안녕하세요. 복잡하고 어려운 행정 이야기를 쉽고 재밌게 전달해드리는 세상 행정한 이야기. 이번 영상에 준비한 내용은 토지 보상이 예상되는 사업지구의 소개 및 이슈, 그리고 현재의 진행 상태를 한번 같이 알아보겠습니다.
성현입니다.
지역은 어디냐면요, 광주에 있습니다. 광주광역시 송정역 근처에 있는 투자선도지구는 21년도에 국토교통부에서 두 곳을 지정고시했거든요.
지구예요.
한 곳은 춘천이고 또 다른 한 곳은 광주, 오늘의 주제인 광주 송정역에 지정을 해서 그 관련 내용을 좀 구체적으로 같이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네, 먼저 국토부 보도자료부터 볼게요. 21년도 자료이고요. 국토부 강원 춘천 광주 송정역 투자선도지구 두 곳 내용은 광주 송정역 투자 선도지구 관련된 부분만 살펴보겠습니다.
지정.
광주 송정역 KTX 지역 경제거점형 투자선도지구는 한국철도공사가 조성하는 환승주차장과 연계한 역세권 개발, 난개발이 확산되고 있는 송정역 배후지역에 대한 민간투자 해서 상당히 넓은 면적에 한 6천억 가깝게 투자하는 내용이고, 특히 광주 송정역으로부터 이어지는 입체 보행 연결, 그리고 송정역 이용자의 편익이 증진하고 역 주변 구도심의 체계적인 개발, 역세권 개발, 그 다음에 상업 주거 업무 기능 개발 이렇게 돼 있고, 송정역 배후 지역은 평동 일반산업단지하고 빛그린 국가산업단지가 있겠죠. 이제 여기서 광주 송정역 KTX 지역 경제거점형 투자선도지구의 내용을 보면은 뭐 지정 목적 및 필요성, 지역 성장 거점 육성이 뭐 핵심이고, 사업 계열을 보면, 자, 사업 방식은 LH가 단독 시행하고, 그 다음에 사업비 구성은 총 사업비가 대략 6천억 정도, 그리고 LH가 전액 조달하는 상황이고요. 토지 이용 계획은 뭐 환승주차장이 있겠고, 그 다음에 가장 넓은 면적이네요. 공공시설과 주거시설, 그 다음에 산업연구지원시설 및 상업 업무시설 등 기타. 네, 광주광역시 홈페이지 와서 투자 선도지구에 대해서 검색을 한번 해봤습니다. 두 가지 목록이 검색이 됐고요. 2018년에 보니까 전략환경영향평가 항목이 결정됐고, 그 다음에 그 전략환경영향평가에 대한 주민 등의 의견 수렴 결과 및 반영 여부가 공개된 내용이 있습니다. 그러면 2020년 11월에 환경영향평가에 관련된 주민 의견들이 어떻게 반영됐는지 한번 내용을 제가 들어가 보겠습니다. 전략환경영향평가서 자료이고요. 한국토지주택공사 내용이고, 주민 등의 의견 수렴 결과 및 반영 여부, 그래서 간단한 사업에 대한 개요가 나와 있고, 광주광역시는 이렇게 공고했다 라는 내용이고, 또 광산구도 이렇게 공고를 했다 내용이고, 그래서 광주광역시 공보에도 올렸다. 그리고 초안도 전략환경영향평가에 대한 초안도 이 시스템상에 올려놨다. 그래서 보니 주민 등의 의견 수렴 결과 및 반영 내용, 여기 보니까 전략환경영향평가 초안 공람시 제출된 주민 의견은 없음. 주민이 의견이 없어서 반영된 게 없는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이 사업지구 내에 있는 토지 한 곳을 제가 여기 토지이용계획원에 들어와서 한번 검색을 해보았습니다. 한번 같이 보실게요. 준공업지역, 그 다음에 개발행위 허가 제한지역 2016년 9월 30일, 그리고 그럼 개발행위 허가 제한 지역에 대한 내용을 이렇게 떡 치면 나오겠죠? 개발행위 허가 기준 및 변경 등의 오류가 있어 일정 기간 개발행위 허가를 제재하는 지역이라고 돼 있고, 이게 16년 9월 30일 날 됐고, 지구단위 계획은 21년 3월 19일 날 됐습니다. 토지거래 계약에 관한 허가구역은 16년에 아마 지정이 됐고, 19년에 다시 한번 재지정이 돼서 기간이 지금 22년 9월 7일부터 2025년 9월 6일까지로 재지정이 된 것 같습니다. 네, 토지이용계획원 지도를 좀 확대해서 봤습니다. 사업지구의 가운데 있는 이 고구마 모양의 이 지역이 사업지구가 되겠고요. 용도지역을 보니까 일부는 준공업지역이 이렇게 보라색으로 돼 있고, 저 녹색 지역을 보면은 이제 녹지지역으로 또 일부 이렇게 돼 있습니다. 네, 도시계획 지도도 한번 보겠습니다. 요 사업지구가 가운데 있는 고구마 모양의 지역이 되겠고요. 여기 써 있는 거 보니까 지구단위 계획구역으로 돼 있고, 개발 행위 허가 제한 지역으로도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네, 항공사진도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사업지구는 여기 가운데 있는 이 고구마 모양이 사업지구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동측으로는 이 부분이 송정역이 되겠고요. 서측으로는 평동산업단지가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북측으로 보면 북측은 이제 이 부분이 금호타이어, 그 다음에 여기가 지금 개발 중인 선운 2지구, 이미 개발된 선운 1지구가 있겠고요. 남측으로 쭉 보면은 이 도로 따라서 내려가면 남측으로는 이제 나주가 나오고, 여기가 이제 신덕 지하차도고, 지금 LH에서도 이 신덕 지하차도에서 송정로 52번 길로 가는 도로 사업도 진행을 하고 있고요. 또 다시 송정로 52번 길에서부터 여기 송정외로로 가는 그 도로를 좀 광주시에서 또 도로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네, 관련 자료는 다 살펴보았습니다. 이 내용을 이렇게 쭉 살펴보니까요, 전반적인 이 사업에 대해서 이해할 수 있는 시간이 됐던 것 같아요. 그러면 앞으로 어떤 절차가 남았을까요? 자, 이런 공익사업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건 사업인정 고시거든요. 사업인정 고시를 하기 위한 사전 단계가 필요해요. 그래서 사업 시행자는 사업인정을 위해서 주민들의 의견을 청취하는 단계를 걸칠 겁니다. 그러면 조만간 사업인정 고시를 위한 주민의견 청취 열람 공고라는 공고가 나올 거고, 뭐 우편으로 갈 수도 있고, 그래서 그때에 주민들 의견을 개진하면 되고, 그 뒤에 절차도 많이 남아 있습니다. 그 절차는 다음 영상에 제가 준비하도록 하고요. 오늘은 여기까지. 이 부분에 대해서 또 궁금한 부분이 있으시다면 제가 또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